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일베나 뉴라이트와 비슷한 주장을 해서 이상함을 느낀 채널 혹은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등등 언제든지 일베 의심되는 채널들 뉴스타즈 홈페이지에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주제에 들어가기에 앞서 조 바이든 미국 사십육 대 대통령으로 선출이 됐다는 소식이 오늘 오전에 전해졌습니다. 많은 미국인들이 환호를 하고 있죠. 실제로 뭐 소수자, 약자, 비하는 기본으로 달고 있던 트럼프를 투표로 끌어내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와중에 트럼프는 계속 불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끝까지 버티면 미국 육군이 나선다는 그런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아무쪼록 그래서 오늘 오전에 바이든 당선인은 대선 승리를 선언하면서 통합 추구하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오전에 축하의 트윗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한미 양국 간 동맹은 강력하고 연대는 매우 견고하다며 양국 관계의 미래 발전에 기대가 매우 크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같이 갑시다 라는 문구가 그동안 한반도 평화를 위해 헌신해온 문재인 대통령께서 많은 게 스쳐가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시작인데 정말 안타까운 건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임기가 이 년도 채 남지 않았다는 사실이 너무나 가슴 아프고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검찰에서 유시민 이사장 무혐의 처분 내렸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이 서민민생대책위원회 다들 잘 아시죠? 김제동 씨를 직접 고발하기도 했던 그런 단체인데요. 아무튼 이들이 유시민 이사장을 고발했는데 검찰이 무혐의 처분으로 사건을 종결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번 본격적인 주제인데요. 전직 검사장이 한동훈 육탄전 정진웅에 사직하라 요구했다. 이 소식이 전해졌는데 중요한 건 일단 전직 검사장이라고 하면 뭔가 되게 객관적으로 검사 내부의 오랜 원로가 이렇게 정진웅 검사한테 사직해라, 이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보이는 듯 하지만 사실 한동훈 육탄전이 아니라 한동훈이 사실상 협조도 안 하고 있는 게 팩트입니다. 바로 이 사람이 석동현 변호사라고 하는데요. 이번 메인 주제는 바로 이 석동현의 정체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뭐 검찰 선배로서 한마디 한다고 입장을 밝히는데 본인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본인이 직무 관련 범죄 혐의로 기소가 돼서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 입장에서 어떻게 차장검사로서 소속청 검사들을 관리감독하고 그 지역 주민들의 기소 여부에 대한 판단이나 결재를 할 수 있냐라며 사직을 하라고 요구를 한 겁니다. 과거에 더 억울한 일을 당한 선배들도 많았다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의아한 건 실제로 억울한 일을 당한 선배들이 많았다면 그걸 그냥 묵묵히 감내하고 사직하는 게 정상적입니까? 과거에 그런 일들이 있었으면 앞장서가지고 저렇게 꼰대짓 하기 전에 그런 역사를 바꿔가자고 얘기를 해야죠. 완전히 그냥 구태적인 생각을 가지고 나도 열심히 당했으니까 니네도 더 당해라, 그 정도쯤이야. 이거 완전 요즘 말로 하면 진짜 꼰대예요. 라떼 is 홀수라고 하죠. 아무리 세상이 엉망으로 돌아간다 해도 가릴 일은 가려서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지적을 했는데 중요한 건 한동훈한테는 찍소리도 안 합니다. 이상하죠? 여기서부터 굉장히 이상한 느낌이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오히려 지금 정진웅 검사가 한동훈을 폭행했다면서 지금 재판에 넘겨졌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하고 있죠. 조선일보 박국희 기자도 유명하죠. 조선일보에서도 전직 검사장의 돌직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 전직 검사장이라는 석동현이라는 사람의 정체는 어떨까요? 기사를 보니까 석동현이 과거에 부하로 데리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성윤 지검장이라 하고요. 사람에 충성하기보다 검찰이라는 국가기관의 존재 이유, 그리고 검찰이 거쳐온 지난 역사와 미래를 생각해주길 바란다고 하는데, 본인이 있을 때 그렇게 신경을 쓰시죠. 검찰 조직의 내부 기득권을 지켜달라는 얘기입니까 설마? 네티즌들 또한 이런 주장을 보면서 검찰은 뭐든 거꾸로 돌아간다. 본질은 이거죠. 지금 검언유착 관련해서 폰을 감추고 제대로 된 수사 협조도 안 하고 있는 게 한동훈입니다. 이게 일반인이었으면 혹은 민주진영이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지금 정치검찰짓 하고 있는 게 한동훈 아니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네티즌들로부터 왜 나오는 거겠습니까? 네티즌들 또한 한동훈한텐 정작 아무런 얘기가 없고, 접대받은 검사들한테도 아무런 얘기도 없고, 실제로 김학의에 대해서도 알아보지도 못한다는 그 검찰 조직에 쓴소리는 한 적이 있습니까? 이 석동현 씨의 과거를 보면 세월호 특조위 활동을 방해했다는 그런 만행이 또 드러난 적이 있었네요. 그리고 활동 근거지를 부산으로 옮겨야 되고 앞으로 하려는 일의 취지가 세월호 특조위와 맞지 않아서 사퇴한다고 했는데, 이후에 보니까 부산 사하구 을 새누리당 예비후보로 공천 신청을 하고 조경태 의원한테 밀려서 고배를 마셨던 적도 있네요. 한마디로 앞서 활동 근거지를 부산으로 옮겨야 된다는 게 정치하려고 옮겨야 된다는 거였네요. 심지어 부산판 수사비리라고 일컬어지는 엘시티 사건에도 이름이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새누리당 공천 신청자 면접심사에 석동현 이름 당당히 올리고 있죠. 그리고 이 엘시티 관련해서도 해당 시민단체로부터 고발을 당한 적도 있다고 하는데, 중요한 건 무혐의 내사 종결 처리를 했다고 하네요. 일선 수사팀의 강제 수사는 하나도 진행되지 않고 이 석동현 씨는 한 차례 서면 조사만 받았다 하고, 그리고 무혐의 내사 종결이 나온 건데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반면 조국 전 장관한테는 어떻게 했습니까? 민주진영 인사들한테는 어떻게 했습니까? 오죽하면 같은 당 조전혁 예비 후보도 당시에 석동현 씨를 상대로 엘시티 특혜 분양 의혹과 관련한 명확한 해명이 필요하다고 성명을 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레지던스 분양권 관련돼서 논란이 있기도 했었네요. 심지어 지금 또 논란이 계속 터지고 있는 김기현 전 울산시장 변호인으로도 활약했고, 심지어 또 김태우 씨의 변호를 맡았다가 십팔 일 만에 사임한 바도 있습니다. 또 윤석열 총장과 서울대 법대 동기로 유명하다 하고요. 앞서 보셨다시피 전직 검사장만을 강조한 건 의도적인 이력 감추기이고 경력 세탁이죠.
이 언론에서 이성윤 지검장 어떻게 프레임 씌웁니까? 뭐 친문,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과 대학이 같다면서 그걸 앞세우는데, 정작 저런 사람들은 의도적으로 과거를 감춰주고 새누리당 뭐 이런 얘기를 앞세우는 게 아니라 전직 검사장 이걸 대문짝만하게 강조하죠. 오히려 개혁적 성향의 뭐 검사들한텐 뭐 친문 이렇게 딱지를 붙이는 것과 너무나 대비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특활비 관련해서 주머니 돈처럼 쓴다면서 이렇게 강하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죠. 실제로 감찰부에 조사를 지시하기도 했는데요. 대검은 집행계획에 따라 지급했다고 해명은 하고 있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여야 법사위에서 윤석열 그리고 추미애 장관 특활비 의혹 관련해서 구일 내일이죠. 직접 검증한다고도 전해졌습니다. 법사위 여야 의원들이 오후 두 시에 대검을 방문해서 대검과 각급 검찰청 부서별 특활비 지급 배정 내역을 점검한다고 하는데요. 강선우 민주당 대변인은 이 정치 검찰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죠. 특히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꾸준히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요한 건 이천이십 년에 어떻게 특활비가 저렇게 깜깜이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고 바로 잡아야 할 문제죠. 이 저런 정치 검찰들, 실제로 민주당에서도 지금 검찰총장 정치하는 자리 아니다, 윤석열에 대해서도 꾸준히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결국 국민의힘의 고발장이 향한 곳과 윤석열의 발이 향한 곳은 모두 같은 곳이었다며 최근 월성 일 호기 수사 관련해서도 강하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낙연 대표도 압수수색 관련해서 검찰을 비판하기도 했고, 이건 정치수사이자 검찰권 남용이다. 실제로 조국 전 장관 어떻게 압수수색질을 벌였는지 무려 칠십 차례 넘는 그런 압수수색을 통해 망신주기하고 없는 죄를 있는 죄로 만들고 저인망 수사를 통해 먼지털이하고 이런 일들을 우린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물론 민주당에서도 비판만 할 게 아니라 뭐 검찰개혁을 위해 공수처 출범 빨리 십일월 안에 하기로 했으니까 신속하게 추진해야 되고요. 검경수사권 조정 등 아직 갈 길이 멀고도 험합니다. 아무튼 확실한 건 다음은 언론개혁이라는 사실도 절대로 잊어서 안 되겠죠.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